깨끗해야 할 우리 몸속 혈액. 하지만 매일 잘못된 습관이 이 독소라는 불순물을 떨어뜨립니다. 혈관은 녹슬듯 쉽게 손상이 되고 전신은 빠르게 늙어가죠. 이른바 혈액 독소, 보이진 않지만 우리 몸을 갉아먹는 침묵의 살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생존의 비밀에선 몸속 녹을 지우는 습관, 혈액 독소를 다스리는 그 길을 찾아갑니다.
일상 속 무심코 먹은 음식 하나. 그 작은 선택이 혈액 속에 독소를 불러옵니다. 이 독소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스며드는 혈액 독소. 지금 우리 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당신의 일상에 스며든 혈액 독소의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
혈액 독소라 하면 단순히 피가 탁하다, 노폐물이 많다 이렇게 생각들 하시겠죠? 하지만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혈액 속 독소가 쌓이면 피가 끈적해질 뿐더러 끈적해진 피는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혈관 벽을 긁게 되고 상처를 냅니다. 마치 녹이 스며드는 것처럼요. 그 상처난 틈새에 콜레스테롤이나 노폐물이 직접 끼면서 단단한 플라그가 혈관 벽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결국 동맥경화, 뇌졸중, 협심증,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혈액 독소는 인슐린의 기능도 망가뜨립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열쇠인데요. 이 열쇠를 고장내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혈당이 오르면서 피가 더 끈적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독소는 염증을 불러올 뿐더러 면역세포까지 지치게 만드는데요. 결국 몸의 방어력은 떨어지고 작은 감염에도 쉽게 노출이 됩니다. 이 면역력 저하는 시간이 지나면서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까지 만들어서 우리 몸을 괴롭히죠. 이번에 만나볼 주인공은 혈액 속에 쌓인 독소를 제때 다스리지 못한 그 결과 큰 질병의 늪에 빠져버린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입니다.
고요한 절간, 차가운 공기 속에서 하루를 천천히 깨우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윤순자 씨인데요. 몸과 마음을 다해 108배 수행을 이어가는 그녀. 하지만 점점 거칠어지는 숨소리, 그녀의 몸 어딘가에 이상 신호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한참을 일어나지 못하는 순자 씨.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이내 간신히 몸을 일으켜 보지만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그녀. 게다가 호흡은 더욱 거칠어지고 어떻게든 다시 몸을 세워보지만 108배를 이어가기엔 이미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어지러워서 못하겠다.
결국 108배를 이어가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계속되는 어지럼증에 결국 약을 꺼내들고 맙니다.
제가 뇌경색으로 3번 쓰러져서 종종 이 두통도 좀 심하고 뭐 어지러울 때가 있고 그래서 좀 약을 좀 챙겨 갖고 다녀요. 지금 약을 먹었어요. 먹고 나면은 조금 있으면 좀 괜찮아요.
그날 그녀의 일상은 언제나처럼 고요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를 보내던 그때 극심한 어지럼증이 그녀를 덮쳤고 순식간에 몸의 균형을 잃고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는데요. 진단명은 뇌졸중. 세 번의 고비 끝에 가까스로 살아남았지만 몸과 마음에는 깊은 흔적만 남았습니다.
야, 아, 나 죽다 살아났어. 의사 선생님께서 내 피에 독소가 많고 염증이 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피곤하고 그리고 근육통이 좀 있고 좀 뒷골이 땡기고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 그때는 대수롭게 생각 안 했어요. 예.